이번 시간에는 교수설계 절차 삼 단계인 평가전략 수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평가는 왜 필요한 걸까요? 그럼 먼저 평가의 목적을 크게 다섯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교육은 교육의 목표를 가지고 있으며 평가는 그 목표 달성 여부를 결정하기 위한 목적으로 실시합니다. 즉, 평가는 교육 목표와 연계성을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학습자들의 반응을 통해 교육과정의 장점과 단점을 규명하기 위해서입니다. 세 번째는 목표에서 명시한 지식, 기술, 태도의 습득 여부를 통해 학습 성취도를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네 번째는 실무의 적용 및 활용 가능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다섯 번째는 조직 및 경영 성과에 기여하는 정도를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럼 보편적으로 가장 많이 활용되고 있는 커크패트릭의 사 단계 평가 기준을 알아보겠습니다. 커크패트릭은 교육훈련 수준에 맞춰 사 단계로 평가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일 단계는 학습자들의 반응을 통해서 교육과정의 장점과 단점을 규명하기 위해서이고, 이 단계는 목표에서 명시한 지식, 기술, 태도의 습득 여부를 통해 학습 성취도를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삼 단계는 실무의 적용 및 활용 가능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이며, 사 단계는 조직 및 경영 성과에 기여하는 정도를 알아보기 위해서입니다. 이 중에 삼 단계와 사 단계 평가는 기업에서 교육 담당자가 선택적으로 일부 수행되고 있는 평가로서 본 강의에서는 다루지는 않겠습니다. 강사가 집합교육 강의용으로 교육과정을 개발하실 때에는 일 단계와 이 단계만 숙지하고 계셔도 일반적인 과정을 개발하는 데는 충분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럼 일 단계와 이 단계를 활용해서 평가 전략을 수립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화면으로 보고 계신 표는 본 강의에서의 평가 전략을 수립한 내용입니다. 먼저 일 단계 평가인 만족도 평가에서 평가 내용은 어떻게 구성하면 될까요? 일단은 진행된 강의가 목표에 부합했는지 확인해야겠죠. 그리고 나서 강의를 진행한 강사의 역량은 어떠했는지도 중요합니다. 또한 교육 내용이 충실하게 되어 있는지도 확인해야 합니다. 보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강의 만족도 평가를 아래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목표 부합성은 물론 강사의 역량과 교육 내용의 충실도 등 대부분의 항목이 들어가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라며, 설문지 문항을 보시면 아마도 좀 더 쉽게 이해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만족도 평가 결과를 통해서 낮은 점수에 해당하는 항목에 대해 미흡한 부분이 있다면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야 합니다.
예를 들어 학습 내용이 학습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되었는가? 라는 질문에 낮은 점수인 부적합하다는 답변이 나왔다면 학습 목표 설정이 잘못되었거나 내용 구성이 목표와 연계성이 없는 것으로 구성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목표와 학습 내용에 대한 점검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학습자들이 졸지 않고 웃고 즐기다 강의가 끝났다고 하여 그 교육이 유의미했다고 판단하면 안 되는 것이 바로 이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학습자가 교육의 목표를 달성했고 교육이 끝난 후 자신의 업무 또는 실생활에서 얼마나 많이 활용하는지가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교육의 진정한 목적은 지식을 머릿속에 넣는 것은 물론 실천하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이 단계 성취도 평가의 내용 구성은 학습 목표에서 명시한 지식, 기술, 태도의 습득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내용으로 구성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학습 목표와 연계성을 가지고 평가 내용을 구성해야 합니다. 본 강의에서의 성취도 평가 항목은 바로 강의 계획서를 작성하는 과제입니다. 즉, 강의계획서 양식에 효과적인 교수 설계 기법을 적용해서 작성하면 교육 목표를 달성한 것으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가 도구인 강의계획서 양식도 함께 개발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다음으로 평가 도구를 한번 보겠습니다. 만족도 평가에서 평가 도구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은 바로 만족도 설문지입니다. 아무래도 학습자 전체를 대상으로 가장 효율적으로 조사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방식인데요. 대부분의 만족도 평가는 설문 양식을 활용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뷰나 관찰 등의 방법도 있는데 인터뷰는 학습이 끝나고 전체 학습자를 대상으로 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세 명에서 다섯 명 정도의 학습자를 대표로 선정해서 인터뷰를 진행합니다. 인터뷰의 장점은 설문 양식보다는 좀 더 구체적 상황과 심층적인 의미를 파악하는 데 용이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관찰은 수업 중에 학습자를 지켜보면서 수집하는 형태인데요. 학습자의 몰입도, 학습 태도 등을 보는데 적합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성취도 평가의 평가 도구는 기술 영역에 해당하는 교육일 경우에는 실기시험으로 하는 것이 효과적이고 지식 영역에 해당하는 교육일 경우에는 선다형 평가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태도 영역일 경우에는 선다형과 실기시험 등을 복합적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앞서 학습 목표 수립 시 지식, 기술, 태도 영역으로 구분한 이유가 바로 성취도 평가와 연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다음으로 수집 방법에는 설문, 전화, 우편, 이메일 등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수집하기 용이한 방법을 선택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만족도 평가는 아무래도 교육이 끝난 직후에 설문을 통해 수집하는 것이 가장 응답률이 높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취도 평가는 평가하는데 최소 한 시간 이상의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기간을 정해주고 이메일이나 우편으로 받고 피드백을 주는 방법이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수집 시기는 교육 전, 교육 중, 교육 후로 나눌 수 있는데 만족도 설문은 교육 직후에 바로 하는 것이 바람직하며 성취도 평가는 기간을 정해주고 정해진 기간 내에 수집할 수 있도록 하되 너무 길게는 주지 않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다음으로 배점 및 수료 기준은 각 평가의 중요도에 따라 배점을 나누고 수료 기준은 일반적으로 최소 육십 점 이상을 기준으로 사용합니다. 물론 좀 더 높게 잡아도 상관은 없지만 그보다 낮은 기준은 바람직하지 못합니다. 지금까지 평가전략 수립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백 번 보는 것보다 직접 한번 작성해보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꼭 직접 작성해보시기를 바랍니다.